자, 여자친구가 데뷔한 지 4년 됐죠. 네.
네.
오늘 어때요? 네, 4년 동안 활동하면서 가장 긴 공백 기간을 네, 지나서 컴백을 했는데.
사실 그렇게 막 길지는 않은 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저희한테는 되게 길었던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7개월 동안 어떻게 하면 여러분한테 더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를 또 많이 고민을 하면서 되게 준비할 때도 뭔가 더 신나고 더 재미있게 준비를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유도 있었고, 그래서 굉장히 저희끼리 나름 합도 정말 잘 맞췄고, 팀워크도 더 이렇게 맞춰서 나왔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만큼 더 오랜 준비 기간 동안, 오히려 더, 네, 열심히 준비했고, 네, 긴 시간 동안 우리 합을 더 잘 맞췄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봄에, 컴백한 거는 처음이라면서요.
네, 처음입니다.
네.
네. 봄하면 뭐가 가장 떠오르세요?
봄하면 일단 되게 막 꽃도 떠오르고 하는데 왠지 봄하면 여자친구가 가장 먼저 떠올랐으면 하는 바람이 조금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유주가 부른 우연히 봄과 제가 부른 <laughs> 왜 또 봄이야가 떠오르네요.
네. 아, 그래요. 네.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 네. 자, 그래요. 네. 자, 봄하면 많은 단어들이 떠오르지만, 네, 봄에 컴백한 여자친구가 가장 많이 떠올랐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네요. 봄은 여자의 계절이잖아요. 여자의 계절. 네.
네.
누가 봄을 가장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엄지?
엄지!
뭔가 이유를 알 것 같네요.
왜요?
네.
제가 언니가 말해줄래요?
네.
<laughs>
제가 바라본 엄지는 일단 봄이 되면은 날씨가 이렇게 싹 풀리면서 되게 포근해지잖아요.
네.
근데 그 계절감을 온몸으로 느끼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멀지 않더라도 항상 근처에서 산책을 꼭 하고 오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가장 봄을 타는 멤버가 엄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요. 네. 맞아요. 저 매니저가 그러는데, 봄만 되면, 네, 엄지가 나간다고.
저 봄뿐만 아니라 좀 그 바깥 공기를 쐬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겨울에 근데 좀 이렇게 꽁꽁 숨어 있다가 봄이 됐다고 해서 요즘에 좀 이렇게 자주 산책을 했어요.
네. 아, 산책을 했어요. 네.
집에서도 방에 잘 안 있고 거실이 주로 활동 지역입니다.
서식지.
아, 그래요. 네. 나가는 건 좋지만, 돌아오긴 하죠?
네, 쇼케이스 때 되니까 돌아오더라고요.
당연합니다. 오늘 막 돌아.
아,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